여러분 안녕하세요. 세린스토리의 글리세린 바세린 세린입니다. 오늘은 댄싱 강좌로 찾아왔는데요. 드디어 제가 처음으로 댄싱 강좌를 여러분께 알려드리게 됐습니다. 오늘의 강좌 백팔십 스텝이고요. 오늘 댄싱에 맞게 옷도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볼까요? Go go! 자, 우선 스텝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진행 방향 이쪽이고 저는 레귤러 스탠스입니다. 우선 앞발의 뒤꿈치를 뒷발의 앞꿈치로 끌어오는 거예요. 이때 발은 엣지를 밟아주셔야 돼요. 무조건 앞발을 뒷발로 끌어오시는 거예요. 그리고 뒷발을 앞발로 당겨주세요. 그럼 약간 기역자 모양이 되겠죠? 이 상태에서 원래대로 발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게 백팔십 스텝의 기초입니다. 네? 반대 구피 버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진행 방향 이쪽이고 반대 스탠스 구피입니다. 앞발을 뒷발의 앞으로, 뒷발을 앞발의 앞으로, 그리고 원래 스탠스. 네? 백팔십은 솔직히 레귤러랑 구피 스탠스의 구분이 없어요. 양쪽 다 해야 되는 스텝이기 때문에 번갈아 가면서 연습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니은, 기역, 디귿, 니은, 기역, 디귿. 백팔십 스텝을 처음 연습할 때 많이들 하는 실수가 스텝 순서를 외웠다고 그 스텝을 빠르게 반복하는 것인데요. 보면 빨리 밟는 것이 아니라 정확히 엣지를 밟아주고 그 다음 스텝을 돌아갈 수 있도록, 반대도 정확히 엣지를 밟아주고 그 다음 스텝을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백팔십 스텝의 경우 중간 스텝의 비율이 가장 커요. 중간 스텝을 길게 끌어줄 수 있도록 일 번, 이 번 스텝 할 때 무릎을 살짝 굽혀줘서 이 상태가 유지될 수 있도록, 한 발로 보드 위에 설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이 번 스텝을 길게.
그리고 제가 백팔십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어깨의 움직임이에요. 어깨가 발의 움직임보다 먼저 가야 더 안정적이게 댄싱 스텝을 밟을 수 있어요. 보시면 일 번에서 이미 앞을 바라봐 주고 이 번 스텝을 밟는 거예요. 그리고 삼 번을 들어가기 전에 미리 어깨를 돌려준 상태에서 삼 번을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보드 밖에서 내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튕겨나가지 않아요. 앞을 본 상태에서 이 번 스텝을 옮겨주고 옆을 본 상태에서 삼 번 스텝을 옮겨주는 거예요. 무조건 어깨가 내 발보다 빠르게. 자, 오늘 배운 백팔십 스텝 어떻게 잘 따라 하셨나요? 꾸준히 연습하면 꼭 할 수 있는 스텝이니까 노력해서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